경찰은 모레 최고 단계 경비태세인 갑호 비상을 발령하기로 했습니다. 어제부터 헌재 주변 100m를 이른바 진공 상태로 만드는 작전에 들어갔는데 오늘은 지휘부 회의를 갖고 세부적인 대책을 논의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전연남 기자입니다.
오늘 전국 경찰 지휘부 회의는 이호영 경찰청장 직무대행 주재로 진행됩니다.
끝으로 국민 여러분께서도 질서 유지를 위한 경찰의 조치에 헌재를 중심으로 서울 도심을 수도청도 가용 병력을 최대한 동원.
경찰청 지휘부와 서울청 공공안전차장 등은 경찰청에서 열리는 회의에 참석하고 전국 시도경찰청장과 경찰서장들도 모두 화상으로 참석합니다. 경찰은 탄핵심판 선고 당일인 4일 0시부터 전국에 갑호 비상을 발령하기로 했습니다. 경찰력을 100% 동원할 수 있는 가장 높은 단계의 비상근무 체제입니다. 경찰은 어제부터 헌법재판소 주변 100m를 진공 상태로 만드는 작전에 들어갔습니다. 탄핵심판 선고 당일 전까지 헌재 100m 이내를 비우고 경찰 차벽으로 둘러싸 만일의 폭력 사태 등에 대비하기 위해서입니다. 경찰은 또 안국역 사거리에서 헌재 방향으로 향하는 북촌로의 차량 통행도 어제부터 통제하기 시작했습니다. 탄핵심판 선고 당일 헌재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 3호선 안국역은 폐쇄될 예정인데 어제 오후부터 일부 출구는 폐쇄 조치가 이뤄졌습니다. 헌재 주변 학교에는 기동순찰대가 배치됐습니다. 재동초등학교 등 헌재 인근 11개 학교는 선고 당일 임시 휴업을 하고 경복궁과 창덕궁, 덕수궁 등 주변 궁궐과 박물관, 미술관 등도 하루 문을 닫습니다. SBS 전연남입니다.